이제 이 렌트카를 빌려 타고 아 이제는 이제 그랜드 캐년으로 달려갈 겁니다. 네. 아, 우리 꼬맹이 둘, 어른 넷 이렇게 꽉 차 타서 갑니다. 아, 네, 여기서 거기까지 한 세 시간 좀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천천히 가면 세 시간 반 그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숙소 리조트를 빠져나와서 지금 피닉스의 고속도로를 탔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랜드 캐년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까지는 우버 택시 이용했는데 오늘은 렌트카 빌렸습니다. 어이야, 이 피닉스. 어, 도로는 깨끗하고 참 좋아요. 어, 우리 동네 Kansas만큼 조, 좋으네요, 여기도.
네.
우리 동네는 굉장히 도로가 깨끗합니다, 우리 동네도. 네.
먹었다 뽀뽀한데.
네, 역시 애리조나 지역은 사막인 것이 예, 느껴지는 도로입니다. 이게 지금 사막 한가운데에 지금 도로를 빵빵 뚫어놓고 지금 달리는 거거든요. 오, 지금 미국 땅덩어리 넓긴 넓죠. 지평선만 보이잖아요. 이야, 네. 전 진짜 이거 뭐랄까 이국적이라 그럴까요? 전혀 뭐 사람이 살 곳이 못 되는 데다가 집도 짓고 뭐도 짓고 해갖고 상점도 많이 있고 저 산 꼭대기에다가도 집도 짓고 어, 역시 사람이 인간이 참 대단합니다. 야, 산에다가 이제 선인장을 많이 심어놨네요. 지금 우리가 달리고 있는 이 고속도로는 블랙 캐년 하이웨이, 블랙 캐년 하이웨이. 네, 하늘을 보면 뭉게구름이 있고, 네, 이 경치가 그냥 그림이네요, 그림. 아, 정말. 네, 여기는 알비, 어, 알비 딜러가 쫙 있는, 여기 여행객들이 많이 오니까 저런 차들이 수요가 높겠죠. 이 산들이 그냥 동, 동서남북 이렇게 쫙 사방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이 산맥이라고 그러죠, 이런 거를. 이건 근데 이게 뭐 데이지 산맥이라고 그런다는데 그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집 사람이 그러네요. 데이지 산맥. 어, 네, 지금 옆에 보니까 산맥 끝자락에 집들을 져서 산속에다가 집 짓고 사네요. 네, 공사는 계속 하고 있네요, 옆에. 그리고 이 산맥을 뚫고서 이 도로를 만들었잖아요. 이 사막에 있는 이 산맥에다가 도로를 쫙 뚫었는데 또 도로를 또 넓혀요. 어, 대자연의 경치가 이 짧은 이 사진기, 이거 뭐야, 제가 지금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는데요. 담겨지질 않네요. 아유, 이 엄청난 대자연이 고속도로에서도 보이는데 그랜드 캐년에 가면은 더 엄청난 광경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자기는 뭐 경치 구경하면서 가면 되지. 졸지 말고 운전해. 네, 지금 자기는 산맥을 꼬불땅 꼬불땅 올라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대관령길 올라가는 것 같아요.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직 정상까지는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우리 요새는 뭐 차들이 다 좋으니까 잘 올라가지만 옛날에 우리 서울에서 강릉 가는 차, 그 시외버스나 고속버스 타면은 참 아슬아슬하고 손에 땀을 쥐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했는데 참 여기도 지금 야, 앞에 큰 차가 지금 올라가고 있네. 야. 네, 다시 또 살짝 오르막길로 산맥에 오르막길이니까 굉장히 한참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쫙 펼쳐진 대자연을 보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하늘은 맑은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소나기랄까? 하하, 참.
Honey, I guess they're not downloaded.
야,
It says they're downloaded.
Mm, that's annoying.
다시금 언덕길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한 차선이에요.
You watch T V S?
한 차선. 한쪽 길이 공사해서 막아놨네요. 여기는 들판에도 잔디가 파릇파릇 올라와 있어요. 소들도 키우고 있고요. 저쪽에는 나무들이 쫙 있어요. 어, 네. 네, 우리가 가는고자 하는 그랜드 캐년 근처 플렉스태프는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면 되고요. 저 너머에는 또 아름다운 산이 또 보이네요. 어, 주변에는 나무가 침엽수 나무 같은데 쭉쭉 뻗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는 사슴도 많이 나오나 봐요.
Mama.
Mm.
어,
Uh, um, Appa.
Yeah.
I want one bluey.
You need to ask Amma.
I want one more Spidey.
You need to ask Amma. Appa cannot help you.
I want one more.
Honey, we almost done.
Hey, Appa.
Yeah.
Honey, I got it. Give it to me.
Give to Amma.
You just a button and you press it No, another one turns off.
그래?
Yep.
오, 일찍 일어났어요?
아, 이거 다 깼네. 이제 다 오니까. 다른 비디오 보여달라고 그랬어요. 우리 꼬맹이가.
애들가 좀 좁았지?
이야, 더 너머에 멋진 산이 또 보이네요. 이야.
짠짠.
아빠. <laughs>
몰몬 레이크야.
이제 고속도로를 벗어났고요. 로컬 길로 들어갑니다. 어, 어.
아, 아.
네, 이제 그랜드 캐년 들어가는 쪽으로,
아니다, 블랙스탑. 왜 글렌 캐년?
야, 야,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플렉스탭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다시 그래서 다른 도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Now I need to find out where exactly they are.
Cat Valley.
I don't know. I'm calling my dad. I didn't know we were this close.
I told them.
Duh.
아니야, 다 왔어.
Oh yeah, duh. It's not. It's not within that range. <laughs> I don't know what I'm thinking.
아니야.
Next one. What?
아니야, 다 왔어.
Out? You wanna get out? Me too. We're almost there.
three thirty-two.
three twenty-nine.
twenty-nine.
Yeah.
Yeah, so
twenty-nine.
I don't know what I was thinking when I said it was that one.
twenty-three, twenty-four.
우리가 여기서 이틀을 지내고 갈 겁니다.
여기에서 안 지내.
어, 여긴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그래요?
니나네 부모님 있는 거야.
음, 우리는 그럼 저 세도 거기 저기로 갈 거지?
돌아올 때는 여기 있을 거지.
저, 저, 저.
그러면 우리 더 가야 되는 거야?
우린 더 가야 돼.
오늘?
No, we're staying at the Grand Canyon, which is still another hour,
오늘 더 가.
어,
아,
hour and a half
I have,
hour and a half?
for two nights, and then we're coming back here for two nights.
오케이.
오케이.
거기 가서 이틀 밤 쉬고.
여기 와서 다시 이틀 밤 자고.
오케이.